먹고 싶은 만큼만. 어 그래? 그래가지고 아 양념이나 그런 걸 다 해주시고 나는 재료만 넣는구나 했거든? 근데 그때 나는 먹고 싶은 거 넣으려길래, 저는 분모자장면 이런 거 안 좋아해요, 야채나. 그래가지고 칠흑떡 몇 개랑 콩나물이랑 숙주, 팽이버섯, 그리고 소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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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, 소세지, 햄, 햄. <laughs> 그래서 나온 결과가 부대찌개 마라맛 첨가? 다들 마라탕 먹었어요. 아니 뭐 먹었냐고 물어봤는데 마라탕밖에 없어. 마라탕? 아, 마라탕 근데 이야, 그 어려운 걸 잘도 먹어? 아 저도 마라탕을 못 먹는 건 아니에요. 주면 잘 먹어. 그냥 잘 먹는데 그냥 혼자 먹으러 가라고 하면 못 먹겠어. 이게 어제도 얘기했는데 마라탕 집에 가려면 숙련된 조교 한 명이 필요해요. <laughs> 아 이게 마라 전문가가 필요해. 이제 하루 세끼 마라 먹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 한번 데려가야 돼. 자, 딱딱 옆에서 명령을 해줘야 돼요. 처음에는 자, 목이버섯 얼마? 콩나물 얼마? 분모자장면 얼마만큼 다 씁니다. <laughs> 이렇게 필요하다니까. 과장이 아니라 이게 진짜 필요하다니까요. 이게 절대 자기 좋아하는 것만 담으면 안 돼요. 그 맛이 안 느껴져. 그 마라탕 특유의 맛이 안 나요. 일단 내가 먹은 마라탕은 그래. 내가 원하는 것만 담아서 먹은 마라탕은 그래. 일단 아, 나는 마라탕집 처음 갔을 때 먹고 싶은 거 알아서 담으라고 하면서 양동이 이따만한 거 줘가지고 집게를 딱 주거든요. 여기 다 담으라고? 여기 다 담으라고? 아, 그거 다 담는 거 아니야. 먹고 싶은 만큼만. 어 그래? 그래가지고 아 양념이나 그런 걸 다 해주시고 나는 재료만 넣는구나 했거든? 아 사실 맞아. 맞는 말이야. 틀린 게 하나도 없거든요. 그냥 양념 다 해주셔서 원하는 재료만 넣는 게 맞는데, 근데 그때 나는 먹고 싶은 거 넣으려길래, 저는 분모자장면 이런 거 안 좋아해요, 야채나. 그래가지고 칠흑떡 몇 개랑 콩나물이랑 숙주, 팽이버섯, 그리고 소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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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, 소세지, 햄, 햄. <laughs> 그래서 나온 결과가 부대찌개 마라맛 첨가? <laughs> 부대찌개 정확해요. 부대찌개 먹고 왔어. 마라맛 좀 들어가. 그것도 이제 애초에 진짜 마라맛을 느끼고 싶으면, 이게 그 청경채, 버섯, 배추 이런 것도 적당히 넣어야지 마라의 특유의 맛이 나거든요. 야채가 좀 들어가긴 해야 돼. 음식 재료 간의 밸런스가 있더라고. 마라도 이게 원하는 것만 담으면 안 돼요. 이게 설명은 늘 아이 원하는 거 먹고 싶은 거 담아 하는데 그러면 안 돼. 그 마라 맛이 없어져 그러면. 아니 근데 난 그거 모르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넣으라길래 진짜 먹고 싶은 것만 넣었지. 막말로 야! 야채보단 다들 고기 좋아하잖아. <laughs> 고기! 아 야채랑 고기 있으면 솔직히 고기부터 먹잖아요 여러분들도. 아니야?
저희는 잘 모르겠는데요. 제미니님, 하하.
너만 그래? 거짓말! 다들 거짓말쟁이야! 고기만 먹잖아! 그래서 숙달된 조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이게 마라탕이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. <laughs> 아니 음식은 먹기만 하면 되는 게 맞는데 이게 음식에 진입장벽 얘기하긴 그런데 아 진짜 처음 가면 뭐 넣지? 아니 뭐가 콩나물이고 뭐가 숙주야 미친 이런다니까. 아니 콩나물 숙주 맨날 같은 곳 맨 왼쪽 구석에 처박혀 있는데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제가 마라탕집을 5개 가봤는데요. 많이는 안 가봤어. 내가 마라탕을 자주 먹는 편이 아니라. 근데 맨날 왼쪽 밑 구석에 박혀있어 걔네들은. 세트로 진짜로 다들 그러지 않아요? 나만 그랬어?
대가리가 더 작아요.
그런 걸 처음 본 사람이 어떻게 구별해요? 아니, 고정 위치라니까. 이게 숙주 엄마를 데려와도 누가 숙주인지 몰라요. <laughs> 찾았다 내 아들! 저 콩나물인데요? 넌 내 아들이 아니야! <laughs> 이런다니까 진짜.
오늘따라 화가 많으시네요.
아 이게 토크쇼의 매력이죠.
키키키키키.
아니 거짓말하고 진짜 이런다니까. 그래서 겨우겨우 다 정했어. 겨우겨우 아 맛있는 거 다 넣었어. 예, 야채도 좀 섞어 넣었고. 근데 양이 맨 처음 담을 때는 냄비에 3분의 1만 채워도 되거든요. 그래도 배부르게 먹어. 근데 무슨 3분의 1이 뭐야. 냄비에 남은 공간이 3분의 1 밖에 없어. 맨 처음 담을 땐 가득 담아가. 이 양에 채우면 되는 거가 해서. 그래서 양 개많이 해서 개비싸. 갑자기 16,000원 18,000원 나와. 처음 사 먹을 때 다 먹지도 못해. 그거 다 남겨야 돼. 그래도 괜찮아. 내가 직접 다 골랐어. 뿌듯해. 그래서 이제 아, 큰 고비를 넘겼다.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끝이다. 그럼 맛있는 마라탕을 만들어 주시겠지 하면서 이제 딱 가면 약간 왠지 모르겠는데 마라탕집 운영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이제 약간 중국 분이시더라고요. 일단은 확실한 건 그래. 자기들끼리 얘기할 때는 중국어 쓰는 거 많이 봤어. 일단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5군데 갔는데 5군데 다 그랬어요. 약간 그 특유의 말투로 맵기는 어느 정도 원하세요 하면 <laughs> 여기서 또 고르라고요? 맵기를요? 맵기를 또 고르라고 여기서? <laughs> 그 맵기 단계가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몰라요 저는. 이게 그래가지고 아 난 매운 거 잘 먹으니까 이게 1단계에서 5단계까지는 말해달라고 하거든요. 한 4단계 5단계 시키죠. 매운 거 잘 먹으니까. 이게 매운 게 아니야. 혀가 아파 그냥. 이게 이거 아니라 야 혀 왜 이렇게 아프냐. <laughs> 매워서 하가 아니라 이게 혀가 마비되는 느낌 뭔지 아시죠? 이 매운 걸 잘 먹는다는 개념이 아니야. 그냥 혀가 덜 마비되냐 더 마비되냐 차이야 이게 먹으면. <laughs> 그래가지고 2단계 요즘은 고정하고 있거든요. 만약에 먹게 되면 이게 내가 생각했던 맵기가 아니더라고 이게. <laughs> 나는 어 매워 이러면서 먹을 건데 야야야 왜 이렇게 하고 야, 이렇게 된다니까. <laughs> 그래서 제가 마라탕을 딱히 사 먹진 않아요. 어려워. 혼자 사 먹진 않아.
약간 마라탕이랑 서브 X는 늘 진입장벽이 높죠.
아 서브웨이 저것도 할 말 많긴 하지.
혼자 못하는
저희 집 근처에 서브웨이가 있긴 한데 저거는 그럼 다음에 얘기하겠습니다. 제가 서브웨이 안 가는 이유. To be continue. 제가 서브웨이를 안 먹는 이유, 안 가는 이유. 이 주문이 <laughs> 되게 복잡해. 서브웨이가 미쳤어요 주문이. 맨날 사다 주는 것만 먹거든. 넘어가요.
아무튼 여기서 더 이야기하자면 그래도 마라탕은 나름 잘 먹는 게 이상하게 묘한 중독성이 있어. 이게 맨 처음에 마라탕 먹을 때는 야, 난 모르겠다 이게 무슨 맛이냐 하는데 다음에 먹었을 땐 아, 먹다 보니 괜찮네. 세 번째 먹었을 땐 아, 맛있네. 네 번째는 와, 개맛있네. 다 번째 와, 마라탕 너무 좋아. <laughs> 약간 이게 사람이 점점 세뇌되어가는 과정을 볼 수 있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진짜 이렇게 나눠진다니까요. 이게 단계가 있어요, 마라탕 입문 단계가. 이 점점 세뇌돼. 아 그래, 맛은 있어, 인정. 아무튼 마라탕 맛은 있어요, 인정. 그냥 진입장벽이 좀 높을 뿐이다. 그래서 내가 혼자는 안 간다. 아, 음식한테 가스라이팅 당하는 게 맞아. 야, 아, 맛 없어. 아니야, 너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. 먹어봐. 좀 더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할걸. 아, 별론 것 같은데. 아, 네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. 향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다. 이게 맛은 진짜 있거든. 먹어봐, 먹어. 아, 그런가? 아, 향을 빼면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이, 진짜 맛있다니까. 이거 향도 맡아보면 나름 매력 있어. 이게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사람 요즘 핫하잖아. 아, 그런가? <laughs> 마라라이팅. <laughs> 마라라이팅? 일단은 빠지면 나올 수 없다. 이래서 이제 가스라이팅 그런 게 위험하다고 하는 거네. 아, 이제 알았다. 겪어보니 알겠네. 다들 마라라이팅 조심합시다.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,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미 늦은 거일 수도 있겠지만요.